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군중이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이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그에게 스승님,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자 요한은 그들에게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마라 하고 일렀다. 군사들도 그에게 저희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요한은 그들에게 아무도 강탈하거나 갈취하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여라 하고 일렀다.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치우시어 알곡은 당신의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죽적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하면서 백성에게 큰 기쁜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이 어린 꼬맹이들을 차에 태워서 이동할 때 사용하는 영유아용 전용 의자를 보고 베이비 카시트라고 합니다. 뭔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 아이들의 안전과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 고안된 이 카시트가 오히려 아이들의 정서와 심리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카시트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카시트에 앉아 있을 때의 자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카시트에 앉게 되면 아이의 발이 허공에 붕 뜨게 되죠. 이 자세가 문제라는 겁니다. 사실 아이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사람은 누구나 다 발밑에 아무것도 디딜 게 없게 되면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발이 무언가를 디디고 서 있고 어딘가에 안착하고 있어야 사람이든 뭐 짐승이든 다 안정감을 느낍니다. 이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것도 이제 안아보면 그 모습들 기억하실 수 있겠는데, 귀엽다고 함부로 들어 올리면 굉장히 싫어하고 불편해합니다. 이 친하지 않은 사람의 품이 조금 불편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발이 땅에서 떨어져 허공에 떠 있는 그 느낌이 아주 싫은 겁니다. 이 발이 떠 있으면 공포심과 불안감을 강하게 느낍니다. 물론 아주 친하거나 신뢰하는 사람의 품 안에 안기게 되면 그런 부정적 느낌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그 품 안에서 더 큰 안정감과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죠. 아이들도 엄마 품에 안기게 되면 비록 발은 땅에서 떨어져 일시적으로 불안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엄마의 품이 주는 아늑함과 안정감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상쇄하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 품에 자꾸 안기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카시트에 그냥 앉게 되면 보통은 아이 발이 붕 뜨게 되는데 이것이 장기화될 경우에 아이의 정서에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높습니다. 그렇다고 뭐 엄마나 아빠가 계속 아이를 안고 갈 수도 없죠. 운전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하는데, 이것을 해결할 방법은 카시트에 앉은 아이의 발밑에 뭐 박스 같은 거 그런 것들을 깔아줘서 아이의 발이 무언가를, 무언가에 닿고 지지받게 하는 겁니다. 발밑에 디딜 것이 있어야 불안감이, 불안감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몇 년 전 정확하게 제가 기억은 못하겠지만 우리 수도원에서 트라우마 워크샵을 열었었죠. 이 워크샵에 참석했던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트라우마 치료와 상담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이 그라운딩입니다. 편하게 의자에 앉아서 내 몸이 의자에 완전히 안착되는 느낌을 확인하는 것, 그리고 내 발이 지면을 잘 디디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그라운딩입니다. 그라운딩의 본래 의미는 접지죠. 땅에 닿는다는 뜻의 접지입니다. 땅에 나를 접속시키고 땅을 잘 디디고 있는 것이 트라우마 치료에서 말하는 그라운딩입니다. 그라운딩을 잘 한다는 얘기는 땅을 그만큼 안전한 것으로 신뢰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신뢰가 있어야 사람은 안정감을 느끼고 안심하게 됩니다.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에 노출되거나 더 이상 나를 지킬 수 없는 경우에 생기는 것입니다. 안심이라는 것이 깨진 것이기 때문에 안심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이제 그라운딩 작업입니다. 안심하지 못하게 되면 사람은 살기 위해서 자기를 닫고 자기 방어를 시작합니다. 자기를 폐쇄하고 있는 한 사람은 변화하거나 성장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닫고 있으면 그 안에서 스스로 상처를 키우고 합리화로 자기를 왜곡시켜 나갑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인생의 꿈이 그저 문제없는 삶, 평온한 나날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자기를 닫고 자기 방어에 몰입하면 늘 문제만 보이고 평온하지 않은 날이 매일 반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평온하기 위해서 문을 닫아 걸고 방어를 한 건데 오히려 이것이 평화롭지 않은 관계를 만들고 부정적인 감정들을 증폭시킵니다. 힘들더라도 자기를 오픈해야 치유가 시작되고 변화가 일어나고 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를 여는 것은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 저 깊은 곳에서 안심이 돼야 살살 자기를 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라운딩은 땅에 접지하고 땅을 디딤으로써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작업이죠. 발 디딜 곳을 찾지 못하게 되면 사람은 늘 불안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학에서 그라운딩은 대기에서 발생하는 많은 양의 전하를 지표로 이동시켜서 흘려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피뢰침에 연결된 접지선으로 번개를 흘려보내는 것이 대표적인 그라운딩의 예입니다. 이 접지를 보고 다른 말로 어스라고도 하죠. 뭐 어스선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즘은 걷는 것, 특별히 맨발로 걷는 것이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맨발로 걸을 때 혹은 우리의 몸이 땅에 접지되어 있을 때 전기적인 어스 현상이 우리 몸에서도 이루어진다고 보고 있는 것이죠. 우리 몸에 전기적인 이상이 생기게 되면 수면장애나 만성염증 같은 것에 시달릴 수 있는데, 이런 전기적인 불균형을 지구와의 접촉을 통해서 땅으로 흘려보내면서 완화시키고 지구의 자유전자를 받아들임으로써 몸을 치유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걸 보고 어싱이라고 합니다. 하느님을 신앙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하느님 위에, 하느님 안에 단단하게 나를 접지시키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느님 위에 온전히 그라운딩을 하고 <clears throat> 하느님 안에서 어싱을 잘하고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하느님의 평화입니다. 평화는 세찬 바람이 불지 않는 날, 폭풍우가 치지 않는 날이 아닙니다. 뿌리 깊은 나무로 있을 때의 상태가 평화입니다. 비록 바람이 거세고 비가 세차게 내려도 나무가 땅에 뿌리 깊게 내리고 있으면 스스로 안심이 됩니다. 시편의 말씀대로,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대로 그분만이 내 바위, 내 구원, 내 성체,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라 라고 하느님께 고백하면서 정말로 하느님을 그런 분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 마음 안에 일어나는 것이 평화입니다. 오늘 제이 독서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처럼 하느님의 평화는 모든 사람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하느님을, 하느님은 못 보고 사람들만, 세상 것들만 바라보는 시선이 여기에서 말하는 사람의 모든 이해입니다. 세상만 바라보고 있으면 언젠가는 썩어 없어질 세상 위에 그라운딩을 하게 됩니다. 말이 그라운딩이지 실제로는 허공에 발이 붕 떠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허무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세상 위에 우리의 발을 얹고 있으면 우리는 늘 흔들림을 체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의 인정, 세상의 평가 위에 나를 기대고 있으면 나는 늘 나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하루하루 허덕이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맺힌 것을 풀어내고 쌓인 것을 흘려보내는 어싱이 아니라 오히려 더 과부하가 걸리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느님께 우리를 접지시켜야, 우리의 발이 하느님을 굳건히 디디고 있어야 비로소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느님 위에 그라운딩을 하고 하느님 안에서 어싱을 한다는 말은 하느님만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렇게 알아듣고 있는 사람이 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사람들에게 권고하는 삶, 오늘 복음에 나오는 그 권고는 즉 나의 것을 남에게 나누어 주고 남의 것을 뺏지 않으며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삶은 하느님만으로 충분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게 되는 삶입니다. 하느님 안에 안심하고 있는 사람이, 하느님께 접지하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이런 삶도 가능한 것입니다. 이 평화가 참 기쁨을 가져옵니다. 하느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될 때 하느님만이 내 바위요, 내 구원이요, 내 성체라는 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늘 기뻐할 수 있게 되며 어떤 경우에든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